구월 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말씀 산책은 민수기 삼 장 사 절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아멘. 민수기 삼 장에는 레위 지파의 가문별 인구조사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맨 앞에는 아론의 가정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론에게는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고 하는 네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론이 제사장이 되는 날 이 네 명의 아들들도 아버지와 함께 에봇을 입고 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때 그 가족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굉장히 감격했을 겁니다. 사실 금송아지 사건에 앞장섰던 아론이기 때문에 징벌을 받아도 제일 먼저 받았어야 될 근데 하나님은 아론을 생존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제사장이 되게 하셨으니 그 가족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런데 아론만 제사장이 된 게 아니고 그 자녀들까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선택받았다는 걸 생각하면서 그 가족들은 감격했을 거예요. 그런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나답과 아비후, 하나님 앞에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이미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아마 그들이 술에 취하지 않았을까 짐작하기도 하는데 그 근거는 그들이 죽은 이야기가 나온 바로 직후에 제사장은 술에 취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신 것을 보아서 그렇습니다. 그들이 뭔가에 취한 상태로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제단의 불로 분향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두 아들이 죽었을 때 아론은 슬퍼하지도 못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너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기 때문에 아들들의 죽음으로도 더럽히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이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신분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제사장이라는 신분을 가지면 복된가? 아닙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부자라는 환경 때문에 행복하고 거지라는 환경 때문에 불행한가? 그렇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신분이나 환경 그 자체가 우리 삶의 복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론의 두 아들들이 차라리 제사장이 안 됐다고 하면 안 죽었을 거 아니겠어요. 제사장이 된 것이 그들에게 복이 아니라 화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게 주어진 신분이나 환경, 그것으로 행복해진다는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것에 어떻게 믿음으로 응답하느냐가 관건인 것이죠. 어떤 사람은 가난하기 때문에 가족들이 서로 도와가고 의지하면서 오순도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가 하면, 어떤 가정은 재산이 너무 많아서 가족 간의 재산 분규가 일어나고 평생 같은 어머니 같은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형제 자매들이 얼굴도 보지 않고 원수가 되는 경우도 제가 보았어요. 그럴 때 그 물질이 도대체 무슨 행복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 내가 어떤 신분이 되었다, 어떤 환경에 있다, 이거 절대시하면 안 됩니다. 목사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것이고 복된 것이지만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하지 않으면 목사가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도 있는 것이니까 우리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장로님들이 수천 명 모인 곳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장로님이 됐다는 것 그 자체가 복인가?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장로, 권사, 집사 이런 직분 받은 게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그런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잘못 감당하면. 그래서 정신을 차려야 된다, 믿음으로 해야 된다, 그런 말씀들을 늘 나누곤 했는데, 여러분, 우리 환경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맙시다. 내가 누구인가 하는 신분에 대해서도 절대시하지 맙시다. 모든 상황과 모든 여건에 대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진심으로 믿음으로 경외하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잘 감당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희에게 복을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어떤 신분을 가지는지, 어떤 환경을 얻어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들이 어떤 곳에 있는지, 저희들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그와 같은 조건들은 복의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것들이 복과 저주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에서 어떤 믿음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믿음에 따라 응답하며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